하나님 말씀 창세기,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은 아브라함이 조카 롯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에게 간청한 기도입니다. 이 아브라함 시대에는 그 족장 중심의 시대였기 때문에 이 친족의 단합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어요. 친족이 많고 또 가족과 친족의 수가 곧 어, 자기들을 보호하는 나라요, 이 군대와 같은 이런 어, 고대 족장 사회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롯을 상실한다는 것은 아주 굉장한 두려움이었고 어, 큰 그 가정의 위기라고 어, 생각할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십팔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나타나셔서 소돔 고모라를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고, 그리고 소돔 고모라의 멸망이 곧 이루어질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독대하는, 하나님을 독대하고 있던 아브라함이 이제 십육 절 말씀부터 보면은, 아, 이십이 절 말씀부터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총 여섯 번 간절히 기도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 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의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아멘. 예, 이십오 절까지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소돔을 위하여 어, 기도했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 이 아브라함이 한 기도의 그 특징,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그냥 뭐 아무렇게나 우리가 해서는 안 되고, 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속성을 잘 우리가 알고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 자녀들 중에서도 부모님이 이렇게 하면 기뻐하고 이렇게 행동하면 아주, 어, 진노하시고 싫어하신다는 것을 아는 자녀들은, 어, 부모의 사랑을 받아요. 근데 부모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고 계속 싫어하는 행동만 하면은 그 자녀는 사랑하지만, 어, 아주 그 안타까운 그런 마음을 부모님이 갖게 되죠. 싫어하는 행동만 계속 하고 사랑은 하지만 계속 부모가 가지 않았으면 좋겠는 길로만 자꾸 걸어가면 그게 마음에 참 슬픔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근데 부모님의 마음을 알아서 참 부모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자녀가 그 생각을 딱 읽어가지고 다 이렇게 하고, 아, 이번 달에는 용돈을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말 안 해도 딱 송금해드리고 <laughs> 그러면 그 부모님의 마음이 참 그, 어, 뭐 흡족하죠. 아, 어떻게 이렇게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이렇게 내 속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내 속을 읽는 것처럼 그럴 때 참 자식 키운 그 보람이 있고 기쁨이 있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그 즐거워하실 수 있는 기도를 해야 하나님이 흡족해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아브라함은 참 믿음의 조상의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여기 기도한 내용을 보니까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뭐라고 기도를 합니까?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의 핵심 구절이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지 말게 해달라라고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이 이 보실 때 롯이 어, 아브라함의 그 양치는 목동들과 그 양들을 먹이는 그 초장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어, 같이 할 수 없어서 서로 등졌거든요. 근데 어, 처음에는 소돔 고모라가 축복받은 땅처럼 참 보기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사, 들어가서 살다 보니까 그 동성연애와 심지어 사람과 짐승까지도 간음을 하는 그런 수간, 그리고 남자와 남자가, 여자가 여자가, 사람과 동물이, 이런 짐승만도 못한 이 성적으로 타락한 이런 일들이 매일 눈앞에서 벌어지고 그리고 그 뭐 우리가 신년예배 말씀처럼 뭐 술 취함과 방탕함과 호색과 다툼과 시기와 이런 그런 일들이 매일 만나는 사람마다 그런 일이 너무 충만하게 벌어지니까 롯이 어, 그 땅에 이민 간 것을 매우 후회하고 하나님 앞에 구원해달라고 그날부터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 롯이 의로웠고 또 아브라함 볼 때도 그렇게 기도하는 롯이 참 의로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의로운 롯과 그 소돔 고모라의 악인들을 같이 심판하실 수 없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정의를 행하셔야 될 분이 왜 의인과 악인을 같이, 악인과 의인을 그렇게 한꺼번에 그 싸잡아서 그렇게 심판하시는 하나님, 정의로운 하나님이시라면 그렇게 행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간구를 했어요. 근데 이것이 참 바르게 기도를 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근거한 기도였어요. 즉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는 기도였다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을 알고 하나님에 맞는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의인은 구원하시고 또 죄인은 용서해달라라는 그런 기도였어요. 우리가 마음을 잘못 잘 가, 그러니까 다스려야 되는데, 야, 이 더러운 세상 확 누가 불사질렀으면 좋겠다. 그냥 확 뒤집어 엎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서는 안 돼요. 함부로. 하나님께 우리가 구할 것은, 겸손한 구원, 기도는 하나님 의인은 구원하시고 이 불의한 세상이지만 죄인은 용서하시옵소서. 그러니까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구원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여기 뭐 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처럼 이 사람을 당장 다 심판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내가 지금 열두 영이나 더 되는 천사를 불러 불태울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줄 아느냐. 하나님 뜻이 그러면 이루어지지 않는다. 예수님 우리 가르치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이 불의한 자들이지만 죄인들은 용서하시고, 그리고 의인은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롯과 같이 기도하는 의인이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지역 전체를 어, 긍휼히 여겨달라고. 이게 올바른 기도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렇게 좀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에게 겸손하게 이제 기도를 했어요. 여기 이십칠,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로 삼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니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오십 의인 중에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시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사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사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시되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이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이십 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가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여섯 번 하나님께 기도해요. 기도하면서 어, 어, 하나님 어, 대화 방식으로 오십 명을 의인 찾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십 명 때문에 내가 그 지역을 용서해 주마. 이 티끌과 가꾸지 재와 같이 비천한 저 다시 간구합니다. 다섯 명을 깎아가지고 그럼 사십오 명이 찾으시면 하나님 보실 때 찾으시면 어떠하시겠습니까? 그 사십오 명 때문에 내가 그 지역을 용서하리라. 하나님 또 한 번만 아뢰겠습니다. 한 번만 아랜 게 아니죠. 지금 세 번째 아뢰는 거니까 앞으로 세 번 더 아랠 건데 한 번만 더 말씀하게 하옵소서. 겸손히. 그러면 사십 명은 어떻습니까? 또 사십 명 때문에 구원. 삼십 명은 어떻겠습니까? 삼십 명이 있어도 내가 용서한다. 그럼 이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 명이 의인이 있어도 내가 용서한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아뢰겠나이다. 열 명을 하나님 찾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소돔 고모라 성에 의인 열 명만 있어도 내가 그 성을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더 이상은 아브라함이 가능성이 없는 것을 깨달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진짜 심판하시러 떠나가셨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의인 한 사람이 군대와 무기보다 낫다. 하나님 찾으시는 이 의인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교회에 무너진, 이 교회의 무너진 부분을 보고 그 무너, 교회에 무너지고 금이 간 성벽을 이렇게 볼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의인이에요. 예루살렘, 어, 예레미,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도 예루살렘에 의인 한 명만 있으면 내가 구원해 주시겠다 그랬고, 에스겔에게도 이십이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을 말씀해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에도 죄보와 그 재판, 불의한 재판장과 그 과부의 비유의 말씀을 들으면서 사람 무시하고 하나님 경외하지 않는 재판장이 있는데 자주 찾아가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과부가 있, 있는데 그 재판장이 자꾸 찾아오니까 과부가 귀찮아서라도 내가 해결해 준다라고 그 악하고 사람 무시하는 재판장이 말했던 것처럼 너희가 기도할 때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다. 하나님 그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나 말세에 내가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라고 도전하셨어요. 하나님은 이런 덴버 시온장로교회 이런 의인을 찾으신다고요. 그리스도인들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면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그런 의인을 찾으신다고요. 롯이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로 구 절에 보면은 날마다 마음이 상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막 부르짖었어요. 하나님은 이와 같이 교회에 부흥되지 않는 것, 교회가 무너져가고 있는 것을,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는 것을 애통해 하면서 우는 자의 이마에 인을 치신다라고 하나님이 에스겔 구 장 사 절에 말씀하셨잖아요. 요한계시록도 이마에 애통하고 흰옷을 입고 이 예수님 인도하시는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 따라가는 자의 이마에 인을 치라, 표를 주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러한 자는 구원하신다. 이러한 자를 통해서 지금도 죄를 미워하고 의를 세워나가기 위해 탄식하고 핍박하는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고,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이나 사사기 칠 장 칠 절에 보면 죄를 짓지 않는 다수를 기뻐하시고 소수일지라도 의인을 찾으시고 그들을 통하여 역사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덴버 시온장로교회 성도님들도 소망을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여섯 번, 오십 명, 사십오 명, 삼십 명, 사십 명, 이십 명, 열 명 그렇게까지라도 하나님 앞에 이 교회의 부흥을 붙들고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매달릴 수 있는 그런 저와 마음을 같이 하시고 복음의 빛을 이렇게 비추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자기를 불태워 군사와 같이 등불과 같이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 희생해 드릴 수 있는 그런 군대와 같은 저와 여러분 주님 앞에 될 수 있도록 마음을 잡수시고 오늘 저에게 이 harsh한 말씀을 들으셨다고 판단하지 마시고 나, 나쁜 마음 갖지 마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지난 우리 살아온 나를 보세요. 이렇게 살아서 복 못 받았잖아요. 이제는 바뀌어야 돼요. 복 받기 위해서는 남은 생애라도. 그럼 하나님 우리를 쓰실 수 있고 역사하실 수 있어요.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변화되어지게 되면 우리 교회도 얼마든지 큰 교회로 부흥되어지고 쓰임받을 수 있어요. 아멘이십니까? 그런 믿음으로 저와 마음을 같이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소망하시는 우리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부르짖고 사모하여 나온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꼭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